똑똑! 심방 왔습니다. 세미한 교회와 함께하는 가정심방 프로젝트. 세미한 교회가 여러분들의 가정의 문, 마음의 문을 두드립니다. 이번 노크노크 심방으로 내 마음도 가정도 은혜도 넉넉해지세요. 세미한 교회와 함께하는 노크노크 심방 에티켓.
하나, 마스크를 벗지 말아주세요. 간식이나 음료수를 그 자리에서 나누지 말아주세요. 기도와 찬양도 마스크 안에서 더욱 뜨겁게 해주세요.
둘, 사회적 거리를 지켜주세요. 인사와 대화할 때는 거리를 지켜주세요. 가능한 실내보다는 야외에서 만나주세요.
셋, 시간을 지켜주세요. 삼십 분 이상 모임을 하지 않도록 해주세요. 아쉽지만 다른 만남을 위해 양보해주세요.
모두가 넉넉해지는 노크노크. 곧 찾아뵙겠습니다.